이렇게 여자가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 때가 본격적으로 그 사람을 빠지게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이때를 잘 노려야 돼. 우리도 여자를 만날 때 관심만 가지고 아, 얘랑 연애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여자들도 똑같아요. 남자한테 관심이 생겼을 때 이 관심이 좋아하는 감정으로 커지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게 돼 있고, 이 시간 동안 사귀어도 될까 아닐까를 생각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만들게 돼요. 결국 여자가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고 있다는 건 이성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고, 이 타이밍만 잘 잡아도 감정을 깊어지게 만들 수 있다는 뜻이 되거든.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헷갈리는 여자를 안달나게 만드는 방법. 빠밤! 첫 번째, 여자가 남자를 헷갈리게 만드는 이유. 좋아하는 마음이 100이라고 쳤을 때 30%의 관심만 가지고는 연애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최소 좋아하는 마음이 60, 70%는 돼야 그 사람하고 사귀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여자들이 남자를 헷갈리게 만드는 구간은 딱 관심에서 좋아하는 감정으로 확장되는 순간이에요. 관심은 있는데 사귈 정도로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 자기들도 어떻게 마음을 못 정하니까 헷갈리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자가 나를 헷갈리게 만든다 이런 느낌이 들었다면 이분법적으로 얘가 나를 좋아하냐 아니냐를 파악하려고 하지 말고, 얘가 관심이 있는 건 알겠고 여기서 왜 깊은 감정으로 확장이 안 되고 있을까를 생각하는 게 좀 더 정확해요. 이게 좀 더 현실적이야. 그럼 대체 확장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 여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여자한테 잘해주기만 하다가 가치가 바닥으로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노트북을 사러 갔다고 생각해봐. 사장님이 유독 한 제품을 꼬집어서 스펙이 쩔고 고사양 그래픽 탑재가 되어 있는데 50만 원에 거저주겠다고 계속 어필을 해. 그럼 대부분은 이거 사기 아닌가? 이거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냉큼 사지 못하고 자꾸 고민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노트북의 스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장님의 마케팅이 사람을 의심하게 만든단 말이죠. 마케팅이 나쁜 거야. 우리가 여자한테 다 맞춰주는 헌신이 이 나쁜 마케팅과 똑같아요. 여러분의 헌신에 여자는 감동을 받는 게 아니라 뭔가 문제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판단을 미루려고 하게 되고 여러분을 헷갈리게 만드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여자만 그런 게 아니라 비즈니스부터 사회생활까지 전부 다 적용되는 인간의 마음인데 이걸 이해 못하면 관계 문제가 생겨요. 꼭 알아둬야 돼. 그리고 여자의 마음이 깊어지지 않는 두 번째 이유가 진정성을 모르겠어서예요. 여자를 대상으로 한 연애 유튜버들 영상을 보면 그 남자가 진심일까 아닐까, 호감일까 아닐까 하는 주제의 영상 조회수가 늘 상타치야. 왜 그렇겠어? 진화심리학을 어디서 흘려 들어본 사람들이면 다 알아. 이 관계에 진심인 남자를 만나서 안전하게 연애하고 싶은 욕구가 남자들보다 여자가 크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장난스럽게 플러팅하는 남자나 자기가 기대했던 만큼 관계에 노력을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여자들은 남자의 진심을 알기 위해 일부러 헷갈리는 행동이나 밀당을 하게 돼요. 이런 여자를 보면서 우리도 같이 헷갈리게 되겠지. 둘 다 간만 보면서 혼돈의 멀티버스 타는 거야. 이런 경우라면 너한테만 잘해주는 거다. 이런 느낌을 한 번만 주면 끝나요. 그래서 얘가 왜 이러는지 이유만 빨리 파악하면 해결하기도 엄청 쉬워져. 마지막으로 헌신도 안 했고 반응이 나쁘진 않은데 계속 미적지근하게 구는 여자들인데 이건 여러분들한테서 사귈 만큼의 매력을 느끼지 못했을 때 나오게 돼요. 아까 노트북으로 마저 예를 들자면 노트북이 필요하긴 한데 이게 나한테 딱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 거지. 오해는 하지 말아요. 남자가 무조건 연애 시장에서 판매자 을이고 여자가 무조건 구매자 갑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감정이 조금 더 큰 쪽이 선택할 수 있는 주도권을 가지는 게 연애고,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라면 여자보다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클 거라서 노트북이라고 예를 든 것뿐이에요. 알겠지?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상황별 대처로 넘어가자. 두 번째, 와, 너 어떻게 그렇게 관리하지? 이제 여자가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이유를 대충은 알겠어. 근데 자기가 이 세 가지 중에 어디에 해당되는지 잘 모르겠다면 일단 관심녀한테 와, 너 어떻게 그렇게 부지런해? 너 보면 진짜 열심히 사는 것 같아. 뭐 이런 시답지 않은 칭찬을 한번 해보면 돼요. 칭찬을 했을 때 여자의 반응이 뿌듯해한다거나 쑥스러워한다거나 또는 겸손을 떠는 게 아니라 이 정도는 다 하는 거 아니야? 난 열심히 산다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칭찬을 별거 아닌 듯이 튕겨낸다면 우리가 쟤한테 헌신하면서 셀프 후려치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져. 사람은 동등한 위치나 나보다 괜찮은 사람이 자기를 칭찬하는 상황에서 인정받는 느낌이 드니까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튕겨내면서 네가 칭찬을 해봤자 이런 반응이 나온다는 건 이미 동등한 가치가 무너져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가치가 무너졌을 때 여자가 남자를 헷갈리게 하는 방식은 비슷비슷해. 둘이 만났을 때는 아, 얘도 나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분을 챙겨주고 리액션도 잘해준다? 근데 카톡이나 안 만나고 있는 상태에서는 출력이 다 떨어져. 연락도 좀 느리고 관심도 별로 없는 것 같은 행동을 한단 말이죠. 여러분이 여기에 해당된다면 이때부터는 전부 다 맞춰주고 잘해주자고 하는 그런 호감 표현들을 전반적으로 다 줄여줘야 돼요. 아까 얘기했던 노트북 파는 사장님처럼 자꾸 사라고 보채면 안 된다는 거야. 매일 선톡을 했다면 이 선톡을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으로 줄여요. 그 대신 내가 얼마나 친구들이랑 잘 놀고 얼마나 잘 지내고 있는지 카톡 프사나 인스타 피드로 보여줘. 그럼 여자도 아, 얘가 나를 정리하려는 건가? 마음이 뜬 건가? 하는 불안감을 느끼게 되거든요. 사람이 제일 기분 나쁠 때가 줬다 뺏길 때예요. 이때까지 우리가 줬었다면 이제 뺏을 타이밍이라는 거야. 그럼 여자는 뺏긴 걸 다시 되찾으려고 행동을 슬슬 하게 돼요. 카톡을 하더라도 좀 더 성의 있게 반응하고 우리가 띄엄띄엄 말을 걸어도 리액션이 훨씬 잘 나온단 말이야. 한 번쯤은 밀어줘야 돼. 그래야 우리가 천년만년 잘해줄 사람이 아니라는 걸 여자가 알게 될 테니까. 알겠죠? 어려운 거 하라고 한 거 아니잖아. 출력만 좀 낮춰주면 반응이 나온다고. 세 번째, 난 좀 천천히 알아가는 편이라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을 때나 거의 사귀는 것 같은 썸을 타고 있을 때 여자가 나는 천천히 만나보는 편이라서, 난 썸을 좀 길게 타는 편이라서 이런 말을 했다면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결정적인 한 방을 쳐야 된다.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얘가 천천히 알아간다고 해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게 아니란 말이야. 다들 뭔가를 결정하기 전에, 뭔가를 사기 전에 망설여 본 적 있잖아요. 왜 망설였을까? 이걸 샀을 때 내가 만족할지 애매해서 망설이게 되는 거거든. 결국 여자가 시간이 필요하다, 천천히 알아가는 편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자기가 이 남자를 만나면서 얼마나 좋아질지 딱 보이지 않을 만큼 무난한 남자기 때문에 고민을 하는 거예요. 딱히 대화 코드가 찰떡 같은 것도 아니고 어른스러워서 배울 게 많다는 생각이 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만나면 시간이 순삭될 정도로 좋은 것도 아닌데 나쁘지는 않으니까 이 남자를 만나야 하는 이유를 찾으려고 천천히라는 조건을 붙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나의 매력을 찾아주길 마냥 기다리지 말고 그냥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면 끝나. 대화를 할 때 무조건 걔 안부 물어주고 걔가 뭐 하는지 걔가 밥은 먹었는지 그 여자 중심으로 대화를 자꾸 이어가지 말고 여러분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주말에 얼마나 재밌게 노는 사람인지 어떤 친구를 만나는 사람인지 하다못해 얼마나 공감을 잘하는 사람인지 여러분이 제일 여러분다운 모습을 보여주면 된단 말이죠. 어떤 사람이라고 특정할 수 있는 성격적 특이점만 제대로 보여주면 끝나요. 여기서 여자들은 얘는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지? 얘는 어떻게 저런 생각까지 할 수 있지? 얘랑 사귀면 진짜 재밌겠다. 장점을 보고 사귈 때 어떤 걸 얻게 될지를 생각하게 되니까 고민을 안 해. 헷갈리게 만들 이유가 없지. 여자들은 자기가 꽂힐 만한 매력이 있다면 남자의 기타 등등의 단점들은 그냥 다 넘어가요. 수용 가능해진다고. 그걸 알아야 돼. 어중간하게 완벽하려고 하지 말아요. 힘 좀 빼고 친구들한테 하듯이 재미있는 일상, 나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늘리기만 하면 수습 끝난다고. 이걸로 헷갈리게 만드는 여자를 제대로 빠지게 만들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